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 그 상대방 남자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앞에 일단 네 장의 카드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 오 초 정도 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네, 그러면 왼쪽부터 오른쪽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어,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페이지 코인이 나왔고, 그리고 칼 팔 번 카드, 음, 그리고 엠프레스 카드가 나왔네요. 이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많이 의지를 하고 계시지 않나라고 보여져요. 뭔가 여러분에게, 어, 여러분이 이 상대방과 같이 있거나 그러면은 이 상대방 분이 여러분에게 뭔가 좀, 어, 어떤 리드를 하거나 그렇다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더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이 관계를 이끌어 나가고 계시지 않는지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어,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어, 어떤 결정을 하기가 좀 두렵고 싫고 그래서 중요한 결정이나 이런 거를 여러분들에게 좀 떠미는 그런 느낌도 보여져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께서 사실은 어, 이런 결정까지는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근데 이 관계에서는 내가 결정을 해야 되는 약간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뭔가, 어, 이 상대방분이 느꼈을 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 실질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여러분에게 의지가 되어주기보다는 좀 의지를 많이 하려고 하는, 오히려 이 남자분이 여러분에게 많은 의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음, 뭔가 겉으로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잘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마음이 많이 있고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뭐 이런 이런 것까지 다 해주겠다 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감언이설 이런 거를 잘 하시는 분일 수도 있겠다 라고 보여져요. 여러분들과 좀 관계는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 같긴 한데 이 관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이 좀 더 많은, 어, 좀 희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 상대방에게 많은 걸 알려줄 수 있는, 많은 걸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한번, 음, 이 사실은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카드가 계속 같은 카드가 나왔었는데 여러분들께서도 뭔가, 어, 나는 뭐 그 사람이 뭐 이런 의도가 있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내가, 음, 좀 지레짐작할 수 있어 라든지 어, 나는 그런 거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이 사람과 어느 정도 관계를 이어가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그렇게 이어가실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이 관계에서 맡은 바를 굉장히 충실히 하시고 음, 그렇게 하는 것도 이 관계가 오래도록 유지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해요. 여러분이 뭐 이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고 이 사람이 나한테 많이 얻어갈 게 있어서 나하고 같이 잘, 어, 지내는, 지내는 거라고 할지라도 내가 뭐 괜찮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그 점에서 내가 많이 주는 거에 대해서 또 많은 어떤 성취감이나 기분이 좋은 그런 거를, 어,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께서 그런 점이 괜찮다라고 하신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여지고 관계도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잘 흘러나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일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 그 상대방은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는 지금 제가 셔플을 하도록 할게요. 카드에 카드를 셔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상대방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리고 Cups, King one, King one 카드, 그리고 Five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어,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큰 어떤 좀 감정의 동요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거는 보여주지 않고 있다 할지라도 조금 속으로는 여러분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마음이 좀 있으신 것 같거든요. 아, 이 사람이 나를 떠나가면은 어떡하지? 어, 그러면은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약간 그런 모습도 있는 것 같고, 뭔가 좀, 음, 음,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음, 뭐랄까요? 여러분들에게 좀 대쉬도 많이 한 것 같고, 좀 본인의 마음을 그래도 잘 전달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관계에서 이 상대방 분이 여러분이 뭔가, 음, 여러분이 뭔가 본인이 원하는 만큼의 어떤 피드백이나 그런 것보다는 조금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 혼자만으로도 여러분의 어떤 그런 라이프 스타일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 굳이 내가 뭐 연애를 해야 되나? 굳이 내가 어떤 뭐 어떤 이렇게 좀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어야 하나? 특히 이성적으로 어, 그런 마음을 느끼고 있다라고 이 상대방분은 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상대방분이 느꼈을 때 여러분은 정말 놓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이 남자가 느꼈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좀 마음을 잡지 못하고 있는, 어, 뭔가 행동을 본인에게 보여주지 않아가지고 이 남자분 입장에서는 아, 어떻게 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뭔가 이 상대방분은 여러분에게 많이 주려고 하고 무언가를 좀 나누려고 하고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은 좀 그거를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뭐 받기는 할지라도 뭔가 행동으로 나도 너한테 관심이 있어 라든지 그런 모습은 안 보여주고 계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속을 들여다보면은 여러분들께서 이 남자분에 대해서 이 남자분에 대한 관심보다는 본인에 대한 관심이 더 많다라고 보여져요. 음, 여러분에 대한, 여러분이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조언 카드를 뽑아보게 되면, 일단 제가 봤을 때 여러분은 사실 이 지금의 현 상황을 그렇게 뭐 다른 사람 때문에 내가 뭐 연애를 시작했다라고 해서 어, 그렇게 크게 바꿀 의향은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 상대방이 그런 부분에서 좀 기다리다가 지치는, 아, 이제 좀 포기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이 봤었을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 자체도 그렇고 좀 나는 그냥 이대로가 좋아. 나는 여기서 별로 변화를 주고 싶지 않아라는 마음이 강하기 때문에 그럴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조언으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현 상황이 여러분들은 그냥 좋다. 그냥 나는 나하고 보내는 시간, 음, 그런 시간이 좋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뭐 주변 상황이 정말 크게 급작스럽게 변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이런 생, 이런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나 이런, 어, 시간을 좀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억지로 무언가를 하기보다는. 네, 그러면 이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여러분께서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카드가 나왔고요. 일단 뭔가 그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호감이 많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주변에서 그 상대방 분 주변에 여러분들 말고도 아니면은 이게 꼭 어떤 뭐 이성이 되지 않더라 할지라도 어, 어떤 선택권이 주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변, 완전히 내가 예상치 못했던 어떤 그런 변화 때문에 나도, 나조차도 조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긴 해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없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도 있고, 어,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고 이성적으로 그런 마음도 있는데 지금 뭔가 주변 상황으로 봤을 때 조금, 음, 뭐랄까, 조금, 아, 내가, 음, 어, 좀 이렇게 좀 지켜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 남자분께서 여러분만이 이제 그 본인이 어떤, 어, 이성적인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느껴졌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좀 내 주변에 어, 내가 좀 더 선택할 수 있는, 나한테 좀 관심을 가지, 가져주는 이성이 또 생겼다라고 해, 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상대방이 어, 그러면 나도 뭐 이렇게 막 처음에는 엄청 내가 막 대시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러면 내가 좀 뭐 다른 사람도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으니까 내가 좀 한번 기다려볼까? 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상대방 분이. 어, 그래서 조금 혼란스러우면서도 여러분에 대한 애정은 계속 있는 듯한, 하지만 지금은 그 전보다는 조금 여유로워진 듯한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어, 뭔가를 선택을 하려고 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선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을 선택을 한다든지 어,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지금 그 상대방분의 어떤 마음에는 굉장히 좀 여유가 느껴진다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어떤, 어, 조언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에게 드릴 수 있는 조언 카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조언 카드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밀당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하게 이 상대방 분에게 빨리 뜸들이지 말고 어, 나도 너한테 관심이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조금 여러분들께서 어, 다른 사람에게 이 상대방 분을 뺏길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조금 이 상황 자체를 봤을 때, 아, 내가, 나도, 나도 조금 기다려보고 싶었는데, 나도 이 사람이 싫은 건 아니야. 근데 좀, 좀 그렇게 빨리 하고 싶진 않았는데 라고 느껴지신다면, 지금은 여러분께서 좀 더 빠르게, 어, 여러분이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이 상대방 분에게, 여러분이 이 상대방 분에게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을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카드의 흐름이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어, 카드 리딩 여기까지 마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어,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그 상대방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 분은 여러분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음, 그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좀 바쁘신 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뭔가 여러분을 만나고 나서 아, 나도 뭐 만약에 이분께서 좀 뭐 나는 연애를 어, 안 할 거야 라는 약간 그런 위주였다면, 여러분을 만나고 나서는 아, 나는 여러, 나는 좀 새 출발을 해보고 이 사람과 좀 잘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다투셨더라면은 어, 아, 그래도 좀 음, 우리가 이제는 좀 잘해보고 싶다, 이 사람하고 잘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 상대방 분이 어느 정도 자신감도 있는 것 같고, 음, 여러분이 대한 어떤 여러분의 마음을 자기는 얻을 수 있다라고 어느 정도 자신감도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음. 어, 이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하고 좀 더 진도를 빨리 빼고 싶은데, 여러분이, 여러분 쪽에서 좀, 어, 약간 현상 유지라고 해야 될까요? 아, 나는 그렇게 빨리, 빨리 뭔가를 하고 싶진 않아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어, 이 상대방분이 여러분이 느꼈을 때는 아, 이 사람 너무 좀 그냥 진짜 뭐 앞일 생각 안 하고 정말 너무 무계획 아니야? 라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뭔가 좀 나하고 나한테 굉장히 좀 육체적으로 끌리는 것 같아서 되게 막, 어, 빨리 어떻게 나하고 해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어, 여러분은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아, 이 사람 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어, 나는 아직까지 그렇게 뭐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라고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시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러면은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지 한번, 여러분이 이 사람한테 애정이 있는지, 여러분은 지금의 생활, 여러분은 혼자서도 시간을 굉장히 잘 보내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 또 이 사람한테 아예 애정이 없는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지금 머리가 좀 복잡하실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막 이랬다가 저랬다가 약간 좀 이 사람에 대한 마음이 아, 어떻게 좀 한번 그래도 좀 잘 해볼까? 라는 그런 마음이 생겼다가 또 아, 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 어, 그래서 좀 주저하게 되는, 그러다가 또 아, 좀 한번 같이 좀 그래도 어떻게 어, 잘 해볼까? 라는 이런 생각을 했다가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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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빠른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어, 여러분들께서 지금 좀 약간 골머리를 앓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음, 일단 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조언 카드에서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 그냥 이 상대방에게 그 육체적으로만 끌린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조금 진도를 너무 빨리 빼려고 괜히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의 페이스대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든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뭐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페이스대로 조금 이런 뭐 이런 상황을 즐길 수도 있고, 음, 그러면서 좀 여러분들께서 이 관계를 유지해 나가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 어, 사 번 카드 리딩 여기서 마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